안녕하세요. 녹두장군입니다. 혹시 엑셀에 있는 수많은 데이터 목록 두 개를 나란히 두고 어느 부분이 다른지 일일이 눈으로 확인하느라 목과 눈이 뻐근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이름이 같은지 제품 코드가 일치하는지 확인하다가 실수로 놓쳐서 곤란했던 적은 없으신가요? 오늘은 바로 그 지옥 같은 수작업에서 여러분을 해방시켜드릴 엑셀 꿀팁을 준비했습니다. 수식 하나와 단축키로 두 셀의 데이터가 같은지 다른지 1초 만에 비교하고 다른 부분을 정확하게 찾아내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이 영상 하나면 앞으로 데이터 비교 작업에 들이는 시간을 90% 이상 줄일 수 있다고 제가 장담합니다. 왜 이게 필수 기능인지 얼마나 쉬운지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은 가장 간단한 등호 이꼬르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수학 시간에 쓰는 바로 그 같다는 표시. 등호를 사용해서 두 셀의 내용이 완벽하게 일치하는지 아닌지를 TRUE 참 또는 FALSE 거짓으로 표시하는 방법입니다. 정말 직관적이고 쉬워요. 먼저 비교 결과를 표시할 옆 셀을 클릭하고 수식을 입력하기 위해 등호를 입력합니다. 그 다음 비교할 첫 번째 텍스트가 있는 셀 텍스트 1을 클릭하고 다시 등호를 입력한 뒤 비교할 두 번째 텍스트 셀 텍스트 2를 클릭해주세요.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끝입니다. 보이시나요? 두 셀의 값이 같기 때문에 TRUE라고 나왔습니다. 나머지 데이터들도 한 번에 비교해 볼까요? 방금 수식을 입력한 셀의 오른쪽 아래 모서리에 있는 작은 네모 채우기 핸들을 잡고 아래로 쭉 끌어내려주세요. 결과를 한번 볼까요? 값이 완전히 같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줄은 TRUE가 나왔습니다. 그런데 영문 데이터의 경우 대문자와 소문자가 섞여 있어도 같다고 판단해서 TRUE로 표시되네요. 등호 비교는 영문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세 번째 데이터는 자세히 보면 한쪽에만 빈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엑셀은 이 공백도 하나의 문자로 인식하기 때문에 다르다고 판단해서 FALSE가 나왔습니다. 네 번째는 끝에 느낌표 하나 차이로 FALSE, 다섯 번째는 당연히 내용이 다르니 FALSE가 나왔죠. 이렇게 등호 하나만으로 수백 수천 개의 데이터도 순식간에 같은지 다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데이터의 양이 아주 많지 않거나 TRUE, FALSE 결과 대신 다른 부분을 눈으로 바로 확인하고 싶을 때 쓰는 초강력 단축키입니다. 일단 비교하고 싶은 데이터 범위를 마우스로 쭉 드래그해서 모두 선택합니다. A열과 B열의 데이터를 전부 선택하는 거죠. 그 다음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엔터키 위에 있는 역슬래시 키를 눌러주세요. 한국어 키보드에서는 원화 표시로 되어 있는 바로 그 키입니다. 자, 눌러보겠습니다. 두 데이터를 비교해서 내용이 다른 셀들만 이렇게 자동으로 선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른 셀들이 선택된 상태에서 절대 마우스를 다른 곳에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상태 그대로 선택된 셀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다음 페인트통 모양 아이콘 위로 마우스를 가져가서 원하는 배경색을 지정해 보세요. 이렇게 내용이 다른 데이터들만 한눈에 쏙 들어오게 색깔이 칠해졌습니다. 아까 등호 비교에서 FALSE로 나왔던 모든 데이터들이 정확하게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이렇게 컨트롤과 역슬래시 단축키를 이용하면 수식 없이도 직관적으로 다른 부분을 순식간에 찾아낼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엑셀에서 두 셀의 데이터를 빠르고 정확하게 비교하는 두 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이제부터는 데이터 비교하느라 시간 낭비, 눈 낭비하지 마시고 오늘 배운 등호 비교와 단축키를 활용해서 스마트하게 일 처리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